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세계 최대 공항 중 하나인 뉴욕 JFK 공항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특정 국가 때문에 공항의 모든 시스템이 완전히 뒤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의 공항 시스템은 이미 미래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과연 그녀가 경험한 한국은 어땠을까요? 지금부터 피에르 르클레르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 근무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커피를 마시며 공항 최적화 보고서를 읽고 있었어요. 그때 뉴욕 JFK 공항에서 온 이메일 한 통이 눈에 들어왔죠. 내용은 믿기 힘들었습니다. JFK 공항이 한국인 관광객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 시스템을 바꿨다는 소식이었어요. 한국? 작은 나라 아닌가? 관광객들이 많긴 하겠지만 시스템적으로 배울 게 있을까? 저는 반신반의하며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놀랍게도 체크인 속도가 15% 단축됐다는 통계가 있었어요. 보안 검색대 통과 시간도 줄었고 면세점 운영 효율성도 높아졌죠. 도대체 어떤 마법을 부린 걸까요? 이런 변화가 한 나라의 관광객들로 인해 일어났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15년간 공항 시스템을 연구한 제가 놓친 게 있나 싶었죠. 호기심이 발동했습니다. 직접 확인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 파리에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표를요. 동료들은 의아해했죠. 피에르, 왜 갑자기 한국이야? 컨퍼런스라도 있어? 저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사실 제 머릿속엔 의문이 가득했어요. 제가 알던 효율적인 시스템의 기준이 바뀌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요. 비행기 안에서 한국에 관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인구 약 5천만 명의 작은 나라지만 디지털 기술 활용도는 세계 최상위권이더군요. 노인들도 스마트폰을 잘 사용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의구심은 남아 있었습니다. 단지 기술이 좋다고 공항 시스템을 혁신할 수 있을까요? 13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첫인상부터 달랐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느껴지는 공기가 달랐어요. 사람들의 움직임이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죠. 혼잡함 속에서도 질서가 느껴졌습니다. 입국장으로 향하는 길에 디지털 안내판이 눈에 띄었어요. 실시간으로 대기 시간을 알려주는 시스템이었죠. 입국 심사대는 한산한 곳으로 자연스럽게 인원이 분산되고 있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사람들을 인도하는 것 같았어요. 입국 수속을 마치고 수화물을 찾으러 가는 길에 한국인들의 모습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그들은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확인하며 가장 효율적인 동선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제가 공항 설계할 때 고민했던 최적 동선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는 듯 했죠. 수화물 벨트 앞에서도 질서정연했습니다. 사람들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서 있었어요. 짐을 찾으면 재빨리 이동해 다른 사람의 공간을 만들어 주었죠. 작은 배려가 모여 전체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을 나서면서 생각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는 걸요. 시스템도 놀랍지만 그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더 놀라웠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호기심은 더욱 커졌어요. 이제 막 한국 탐험이 시작됐다는 생각이 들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인천공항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이번엔 공항 운영 시스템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였어요. 공항 관계자의 안내로 출국장에 들어섰죠. 그곳에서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출국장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그 중에서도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한쪽에서 소란을 피우고 있었죠. 한 중국인 관광객이 여권을 찾지 못해 줄이 지연되고 있었습니다. 다른 승객들은 불만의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일부 중국인들이 줄을 무시하고 앞으로 새치기하려 한다는 점이었죠. 여기 줄 서야 합니다. 직원의 말에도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큰 소리로 항의하며 자신들의 일행이라며 계속 끼어들려 했습니다. 현장은 점점 혼란스러워졌죠. 공항 보안 요원까지 출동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때였습니다. 제 눈에 들어온 한국인 가족들의 모습이 너무나 대조적이었어요. 4명의 가족이 체크인 카운터로 향하고 있었죠. 아버지는 여권과 예약 정보가 담긴 스마트폰을 이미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이들의 짐을 정리하며 여행용 가방에서 필요한 서류를 꺼내고 있었어요. 심지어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도 자신의 작은 배낭을 스스로 챙기고 있었죠. 그들은 한산한 체크인 카운터를 찾아 자연스럽게 이동했습니다. 마치 미리 계획된 군사작전처럼 보였어요. 모든 서류와 짐을 완벽하게 준비한 채 카운터에 도착하자 체크인은 5분도 채 걸리지 않았죠. 카운터 직원의 표정에서도 놀라움이 느껴졌습니다. 호기심에 그들을 따라가 보았어요. 보안 검색대에 도착한 한국인 가족들은 더욱 놀라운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줄에 서기도 전에 노트북을 가방에서 꺼내고 액체류를 비닐봉지에 담아두었어요. 심지어 신발까지 미리 벗어 들고 있었죠. 그들의 동선에는 불필요한 움직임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렇게 하면 훨씬 빠르네요. 주변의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인 가족의 행동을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몇몇은 바로 따라하기도 했습니다. 마치 무언의 시범을 보는 것 같았죠. 한 사람의 효율적인 행동이 주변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이 장면을 지켜보던 공항 관계자가 제게 다가와 설명했습니다. 한국인들은 공항을 이용할 때 공항 앱으로 실시간 혼잡도를 확인한다고 해요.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찾아 이동한다는 거죠.
심지어 커뮤니티에서 공항 이용 팁을 공유하며 서로의 경험을 나눈다고 합니다. 그들의 이런 습관이 전체 공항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어요. 놀라운 점은 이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었죠. 시스템에 맞추기보다 시스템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보안 검색대를 통과한 한국인 가족의 뒤를 계속 따라갔어요. 그들은 검색대를 통과한 후에도 재빨리 짐을 정리하고 이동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동선을 방해하지 않으려는 배려가 느껴졌죠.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전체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고 있었어요. 보안 검색대 직원도 한국인들의 효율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은 시간대에는 전체 통과 속도가 15% 빨라진다고 해요. 그들의 준비성이 다른 승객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이 모습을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 습관이 아니에요. 이건 문화적인 현상이죠. 효율성과 배려가 만나 시스템 전체를 변화시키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인들이 있었어요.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15년간 공항 시스템을 연구해온 전문가로서 이런 자연스러운 질서는 처음 봤어요. 사람들의 행동 패턴이 시스템을 바꾸는 힘을 직접 목격한 순간이었죠. 이제 한국에 대한 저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인천공항 면세점으로 향했습니다. 세계 여러 공항 면세점을 봐왔지만 이곳은 규모부터 달랐어요. 매니저 김수진은 이곳에서 10년간 근무했다고 했습니다. 이곳 면세점 운영 방식이 최근 많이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김수진은 환하게 웃으며 저를 매장 안쪽으로 안내했어요. 다양한 국적의 관광객들이 쇼핑 중이었죠. 그중 한국인들의 모습이 특별했습니다. 10명 정도의 한국인 단체가 입장했어요. 놀라운 건 그들이 마치 특수부대처럼 각자 위치로 흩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화장품, 주류, 가방 등 구역별로 나뉘어 이동했어요. 체계적인 움직임이 느껴졌죠. 김수진의 설명에 따르면 한국인들은 쇼핑 전 철저히 준비한다고 했어요. 가격, 면세 한도, 심지어 매장 재고까지 미리 조사한다고 합니다. 호기심에 한 고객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스마트폰으로 상품 가격 비교표를 보며 쇼핑하고 있었어요. 이렇게까지 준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여행도 효율적으로 해야 한다고요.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공유하고 최적의 쇼핑 동선까지 계획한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쇼핑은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었어요. 한 사람이 물건을 고르면 다른 사람은 계산대로, 또 다른 이는 세금 환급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시간 낭비가 없었어요. 갑자기 쨍그랑 소리와 함께 고성이 들렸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진열대에 향수를 떨어뜨린 거였죠. 직원이 달려왔지만 그들은 사과는커녕 항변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들이 쇼핑백과 박스를 바닥에 버리고 다음 매장으로 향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주변 손님들의 제지에도 무시했어요.
김수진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중국인 단체는 매장 물건을 함부로 만지고 쓰레기 처리도 문제라고 했어요. 직원들 업무 부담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반면 한국인들은 질서정연했어요. 주변 쓰레기까지 정리하며 매장을 깨끗이 이용했습니다. 계산대에서도 완벽한 질서를 유지했고 결제 문제 시에도 당황 없이 대처했어요. 김수진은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인 구매 패턴 분석 자료였어요. 그들은 센트 단위까지 계산해 구매하고 환율 변동까지 고려한다고 했습니다. 철저한 사전 조사 덕에 반품도 거의 없다고 해요. 한국인들은 마지막으로 영수증 확인과 세금 환급 서류 정리까지 완벽하게 했습니다. 모든 움직임이 효율적이었어요. 김수진은 매장 운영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한국인 쇼핑 방식을 연구해 매장 구조와 동선을 개선했다고 해요. 덕분에 효율성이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를 보며 생각했어요. 한국인들은 여행 중에도 체계와 질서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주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다음 목적지인 미슐랭 레스토랑으로 향하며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이 독특한 문화가 식문화에선 어떻게 나타날지 궁금했어요. 서울 중심가의 미슐랭 레스토랑 르 세종에 도착했습니다. 프랑스 스타일 외관에 한국적 요소가 가미된 내부가 인상적이었어요. 오너 셰프 마르셀 뒤부아는 15년 전 한국에 와서 자리를 잡은 프랑스인이었습니다. 마르셀은 와인을 따르며 반갑게 인사했어요. 프랑스어로 안부를 물으며 주방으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주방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죠. 한국인과 프랑스인 요리사들이 완벽한 팀워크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처음엔 충격이었어. 한국인 손님들이 자신만의 소스를 꺼내는 걸 봤을 때 솔직히 기분이 좋지 않았지. 마르셀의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프랑스 셰프로서 자신의 요리에 다른 소스를 추가하는 건 모욕과 같았다고 해요. 하지만 한국인 손님들은 항상 먼저 허락을 구했고 정중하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고추장, 김치, 된장. 생소한 발효식품들이었지만 그들의 진지한 태도에 마르셀은 호기심이 생겼죠. 수천 년 역사의 발효 문화가 매력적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직접 연구하기 시작했답니다. 마르셀은 새로 개발한 메뉴를 보여주었어요. 고추장 스테이크 소스, 김치 크림 파스타, 된장 니조아즈 샐러드까지. 동서양 맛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온 손님들도 처음엔 의아해하다가 맛본 후엔 감탄한다고 했어요. 갑자기 홀에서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중국인 단체 손님들이 항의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이곳이 중국 요리점인 줄 알고 왔다며 화를 냈습니다. 메뉴판에 프랑스 요리라고 명시되어 있는데도 말이죠. 결국 그들은 냅킨을 바닥에 던지며 자리를 떠났어요. 마르셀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런 일이 종종 있다고 했죠.
중국인 단체 손님들은 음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상태에서 무조건적인 불만을 제기한다고 해요. 반면 한국 손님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항상 음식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새로운 맛의 조화를 즐기려 했어요. 불만이 있어도 정중하게 피드백을 남겼다고 합니다. 주방 한쪽에는 한국 전통 발효 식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이것들은 레스토랑의 필수품이 되었다고 해요. 한국 손님들 덕분에 새로운 요리 세계를 발견했다고 마르셀은 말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한국인들이 자신들의 문화를 공유하면서도 다른 문화를 존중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프랑스 요리의 본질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그 위에 한국적 감성을 더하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식사 후 마르셀은 한국인들의 또 다른 특징을 말해 주었어요. 그들은 식사할 때도 체계적이라고 했죠. 순서를 지키며 와인도 지식을 갖추고 즐긴다고 합니다. 음식을 남기지 않으려는 노력도 인상적이었어요. 마르셀과 헤어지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음식 문화에서도 특별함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질서와 효율성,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이 새로운 음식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제 명품 매장으로 향했어요. 한국인들의 소비 패턴이 궁금했거든요. 강남의 럭셔리 쇼핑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들이 즐비한 이곳은 파리의 샹젤리제 거리를 연상시켰어요. 유명 프랑스 브랜드 매장에 들어서자 매니저 이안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이안은 미국인이었지만 한국어가 유창했어요. 10년 전 한국에 와서 정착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 소비자들의 특별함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최근 한국인 고객들 덕분에 매출이 크게 늘었어요. 그들의 소비 패턴은 정말 독특하거든요. 매장 내부는 일반적인 명품 매장과 달랐습니다. 진열대가 효율적인 동선 중심으로 재구성되어 있었어요. 이안은 한국인 고객들의 움직임을 분석해 매장을 재구성했다고 했죠. 이야기 도중 매장 입구에서 특별한 손님이 들어왔습니다. 70대로 보이는 한국인 할머니가 손녀와 함께였어요. 놀라운 건 할머니 손에 들린 태블릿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직원에게 태블릿을 보여주며 물었어요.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델 재고 얼마나 남았나요? 온라인 매장에는 2개 남았다고 표시되어 있던데요. 직원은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미소 지었습니다. 정확히 2개 남았다고 인정했어요. 어떻게 아셨냐는 질문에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요즘은 다 인터넷으로 찾아보고 오는 거예요. 우리 커뮤니티에서는 실시간으로 재고 정보도 공유하고 할인 시점도 다 같이 체크한답니다. 손녀의 설명에 따르면 할머니는 쇼핑 앱 전문가였어요. 가격 비교는 물론 환율 변동까지 계산해 최적의 구매 시점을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할머니 친구들과도 온라인 쇼핑 정보를 공유한다고 했어요. 이안은 자신들도 한국인 고객들에게서 많이 배운다고 했습니다. 덕분에 디지털 재고 시스템이 정교해졌고 온오프라인 연계 서비스도 강화됐다고 했어요. 태블릿으로 정보를 확인하고 때로는 한국 지인들과 실시간 소통하며 현명한 소비를 하고 있었어요. 마치 철저한 계획에 따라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 이안은 연령대 높은 고객들의 디지털 활용 능력이 놀랍다고 했어요. 60대 이상도 앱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디지털 환경에 완벽히 적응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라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신중하게 상품을 고른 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결제했어요. 영수증도 종이 낭비를 줄이기 위해 이메일로 받았습니다. 쇼핑을 마친 할머니는 나가면서 주변 쓰레기까지 정리했어요. 작은 행동이었지만 배려심이 느껴졌습니다. 이안에게 물었어요. 한국인 고객들의 이런 소비 습관이 매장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말이죠. 그는 재고 관리가 정확해졌다고 했습니다. 고객들이 미리 정보를 알고 오기 때문에 필요 상품을 적시에 준비할 수 있다고 했어요. 매장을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새로운 소비 문화가 이렇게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특히 한국인 할머니의 모습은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는 것이었습니다. 강남의 세련된 카페에 들어섰습니다. 뉴욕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돋보였어요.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페는 다양한 사람들로 북적였죠. 제 옆 테이블에 앉은 4명의 한국인들이 눈길을 끌었어요. 그들은 관광객처럼 보였지만 노트북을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화상 통화창에는 회의 중인 사람들의 얼굴이 보였어요. 호기심에 다가가 물었습니다. 그중 한 명인 김민수가 반갑게 대답했어요. 네, 여행 중이에요. 오전에는 관광하고 오후에는 한국 시차에 맞춰 업무하고 있어요. 지금이 한국 시간으로 아침이거든요. 제 의아한 표정을 본 김민수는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디지털 기술 덕분에 여행과 업무를 병행할 수 있게 됐다고 해요. 메일도 확인하고 화상회의도 참석하는 워케이션 문화가 한국에서 확산되고 있다고 했죠. 그의 노트북 화면에는 정교한 스케줄표가 있었습니다. 오전 9시부터 뉴욕 관광 일정, 이후에는 한국 업무 시간이 체계적으로 배분되어 있었어요. 미국인들은 휴가 중 일하는 걸 상상도 못할 텐데요. 저희에겐 이게 더 효율적이에요. 일도 하고 여행도 즐기니까요. 요즘 많은 한국 기업들이 이런 방식을 장려해요. 김민수의 설명을 들으며 놀랐습니다. 한국인들은 시공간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워케이션의 장점을 물었습니다. 김민수는 휴가를 더 길게 쓸 수 있다고 했어요. 회사도 완전히 업무와 단절되는 것보다 필요시 연락 가능한 점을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그의 여행 일정은 여유로웠어요.
오전은 현지 관광, 오후는 한국 업무. 덕분에 현지 아침 시간을 놓치지 않고 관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클라우드로 문서 공유하고 화상으로 회의하고 메신저로 소통하면서 물리적 거리의 한계를 극복해요. 카페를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21세기의 새로운 여행 문화였어요. 일과 삶의 경계를 유연하게 넘나들며 시공간 제약을 디지털로 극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체크아웃 시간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지난 5일간의 한국 경험을 되새겼어요. 한국인들의 효율성과 질서는 단순한 습관이 아닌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가 세계 각국의 공항, 면세점, 레스토랑, 쇼핑몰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해 마지막으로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디지털 기기로 정보를 확인하는 여행객들, 효율적으로 운영되는 시스템. 모든 것이 조화롭게 돌아가고 있었어요. 비행기를 타기 전 파리 본사에 한 통의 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미 미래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귀국 후 유럽 공항들의 한국식 시스템을 적극 도입했다고 해요. 한국은 이제 단순한 관광국이 아닌 세계 여행 문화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적 전문가도 배울 것이 많다고 말한 이유. 이제 이해되시죠? 앞으로 한국이 만들어갈 새로운 여행 문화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재밌게 들으셨나요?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이메일로 제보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